어제 열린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재판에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이 증인으로 출석했습니다. 삼성 저격수로 불렸던 김 위원장은 증인석에 앉자마자 작심한 듯 발언을 쏟아냈습니다. 차순우 기자입니다.
김상조 위원장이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출석합니다.
법정에서 어떤 증언하실 예정이세요?
특검 측과 이재용 부회장 대리인 측의 질문에 성실하게 답하겠습니다.
박근혜 전 대통령 지지자들은 법정으로 이동하는 김 위원장에게 고성을 지르기도 했습니다. 김 위원장은 증인석에 앉자마자 날선 발언을 이어갔습니다. 김 위원장은 삼성 고위 임원으로부터 승계 작업에 시간이 없어 다급하다는 말을 여러 차례 들었고, 대통령이 용인하지 않으면 아무리 삼성이라도 경영권 승계 작업을 진행하기 어렵다며 사실상 박 전 대통령이 삼성합병과 금융지주 전환 시도를 용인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김 위원장은 이어 아버지의 가신들이 사실을 왜곡하고 올바른 판단을 내릴 기회를 앗아갔다며 의사결정 구조에 문제가 있었음을 지적했습니다. 해당 증언을 듣던 이재용 부회장은 흥미롭다는 듯한 미소를 지으며 김 위원장을 바라봤습니다. 김 위원장은 휴가를 낸 뒤 개인차를 타고 출석했다며 공직자가 아닌 개인 자격으로 증인석에 섰음을 강조했습니다. TV조선 차순우입니다.